사람들은 흔히 말합니다. 남자는 단순히 섹스를 원한다고. 그러나 당신이 곧 깨닫게 될 진실은 그 모든 말이 표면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칼 융은 인간이 단순한 본능적 욕망을 넘어서 무의식 속 깊은 상징과 원형에 의해 움직인다고 했습니다. 남자의 내면 역시 단순히 육체적 만족을 갈망하는 것이 아니라 훨씬 더 은밀하고 복잡한 심리적 필요를 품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바로 감정적 안전입니다. 겉으로 강해 보이는 남자조차도 마음속에는 어린 시절부터 억눌린 취약함이 있습니다. 남자는 울지 마라. 강해져야 한다. 이런 명령들은 무의식의 그림자 속으로 감정을 밀어넣습니다. 그림자란 융의 말처럼 우리가 의식적으로 인정하지 못한 자아의 어두운 부분입니다. 남자들은 그 그림자를 숨기고 살아가지만 동시에 그 무게에 눌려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여성에게 은밀히 바라는 건 그림자를 드러내도 괜찮다고 느낄 수 있는 안전한 공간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당신 앞에서 그가 갑자기 직장 실패나 어린 시절의 상처를 털어놓은 순간이 있다면 그건 단순한 대화가 아닙니다. 그는 자신이 오랫동안 가려온 그림자를 당신 앞에 내보인 겁니다. 그는 무의식적으로 묻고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부서져도 여전히 받아들여질 수 있을까? 그 순간 당신의 반응은 그의 영혼을 열거나 다시 닫아버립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공감입니다. 그를 고치려 들거나 판단하지 말고 단순히 들어주는 것입니다. 네가 그렇게 느낀 건 당연해. 이 한마디는 그에게 무너뜨릴 수 없는 성벽보다 더 큰 힘을 줍니다. 왜냐하면 그는 마침내 자기 셀프의 일부를 드러낼 용기를 얻었기 때문입니다. 융이 말한 자기 셀프는 페르소나와 그림자를 통합할 때 드러나는 온전한 자아입니다. 당신이 그 과정을 도와줄 때 그는 단순한 남자가 아니라 한 인간으로서 성장하게 됩니다. 남자들이 여성에게 은밀히 바라는 건 이 성장의 순간입니다. 그가 어린 시절부터 입어온 사회적 가면, 즉 페르소나를 벗고도 여전히 존중받을 수 있다는 경험. 이 경험은 단순히 위로가 아니라 변형적인 사건입니다. 그는 감정적 안전 속에서 자기 셀프와 더 가까워집니다. 그리고 그 길에 당신이 있다는 사실이 그를 중독처럼 끌어당깁니다. 그러나 감정적 안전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오늘은 따뜻하다가 내일은 차갑다면 그는 다시 그림자 속으로 숨어버립니다. 안전은 일관된 태도와 신뢰에서 태어납니다. 당신이 꾸준히 수용적일 때 그는 당신을 단순한 연인이 아니라 집으로 경험합니다. 돌아오고 싶은 곳, 숨을 고를 수 있는 곳, 자기를 온전히 드러낼 수 있는 장소. 물론 여기에는 균형이 필요합니다. 많은 이들이 그렇다면 그의 나쁜 행동까지 다 받아줘야 하나요? 라고 묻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진정한 안전은 상호적입니다. 당신 역시 두려움 없이 자기 자신일 수 있어야 합니다. 안전이란 한쪽의 희생이 아니라 서로의 그림자를 함께 바라보며 버틸 수 있는 공간입니다. 융은 말했습니다. 사람은 빛의 이미지를 상상함으로써 빛나는 존재가 되지 않는다. 오히려 자신의 어둠을 의식할 때 비로소 빛을 경험한다. 남자들이 은밀히 바라는 것도 바로 이 경험입니다. 당신과 함께 있을 때 자신의 어둠을 숨기지 않아도 괜찮다는 확신. 그 순간 그는 단순히 안도하는 것이 아니라 깊이 매혹됩니다. 만약 그가 당신 앞에서 울음을 참지 않고 흐느낀 적이 있다면 그것은 약점이 아니라 가장 강한 신뢰의 증거입니다. 그는 더 이상 페르소나의 가면을 쓰지 않고 자기 셀프로서 존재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그 경험은 결코 잊히지 않습니다. 그는 다시 그 안전으로 돌아오고 싶어질 것입니다. 다른 어떤 관계에서도 경험하지 못한 해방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던져봅시다. 당신은 그에게 감정적 안전을 주는 존재인가? 아니면 또 다른 전장인가? 당신이 그의 그림자를 자극한다면 그는 결코 오래 머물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이 그의 자기를 드러내도록 돕는다면 그는 떠날 수 없습니다. 그건 선택이 아니라 본능입니다. 이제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남자들이 은밀히 바라는 첫 번째 비밀은 바로 감정적 안전이라는 사실. 그러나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안전이 문을 열어주었다면 그 안을 밝혀줄 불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불꽃의 이름은 존중입니다. 감정적 안전이 남자의 내면의 문을 열었다면 그 다음에 필요한 것은 그 안을 밝히는 불꽃입니다. 그 불꽃은 바로 존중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남자의 마음을 붙잡는 비밀을 매력이나 외모에서 찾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그 매력은 익숙해지고 외적인 조건은 바래집니다. 남자를 영원히 사로잡는 힘은 진심 어린 존중에서 나옵니다. 칼 융은 인간이 삶 속에서 자신이 진정 누구인지를 찾아가는 과정을 개성화라 불렀습니다. 남자에게 존중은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그 개성화의 길 위에서 스스로를 확인받는 경험입니다. 나는 단순히 성취의 도구가 아니라 존재 자체로 의미가 있다. 이 메시지를 여성이 줄 때 그는 자기 셀프에 더 가까워지고 그 여성을 단순한 동반자가 아니라 운명의 안내자로 느낍니다. 생각해 봅시다. 어릴 적 소년들은 늘 성취로 가치를 증명해야 했습니다. 운동장에서 이겨야 했고 시험에서 좋은 점수를 받아야 했습니다. 승리는 곧 사랑과 인정이었고 실패는 곧 무가치함이었습니다. 이 기억은 무의식 속 깊이 자리 잡습니다. 그래서 성인이 된 지금도 남자들은 무언가를 해내야만 존중받을 수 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여성이 그의 존재를 있는 그대로 존중할 때 그는 처음으로 다른 경험을 합니다. 그는 결과가 아니라 과정으로, 성취가 아니라 존재 자체로 존중받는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이 깨달음은 그에게 치유와 해방을 줍니다. 상상해 보세요. 그가 힘든 하루를 보내고 지친 얼굴로 돌아왔을 때 당신이 이렇게 말한다고. 네가 늘 끝까지 버티려는 모습이 참 존경스러워. 그 순간 그는 다시 똑바로 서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의 내면 깊숙이 묻혀있던 그림자가 말합니다. 나는 충분하지 않다. 하지만 당신의 존중은 그 그림자를 무너뜨립니다. 그는 더 이상 증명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느끼며 자기와 다시 연결됩니다. 그러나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존중은 가식적으로는 통하지 않습니다. 남자는 본능적으로 빈말을 구별합니다. 이익을 위해 던진 칭찬은 곧바로 들통나고 신뢰를 무너뜨립니다. 따라서 존중은 언제나 진심이어야 합니다. 그의 성과뿐 아니라 그의 노력을, 그의 용기를, 그의 연약함 속에서도 드러나는 인간성을 존중할 때 남자는 자신이 온전하다고 느낍니다. 융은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존경받을 때 성장한다. 그러나 사랑받을 때만 머무르려 한다. 남자가 여자의 존중을 경험하면 그는 단순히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성장합니다. 그 성장은 여자의 존재와 깊이 결합됩니다. 그래서 그는 떠나지 않습니다. 많은 여성들은 존중을 주면 일방적인 희생이 될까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존중은 관계에서 순환합니다. 당신이 진심으로 존중을 보내면 그는 그 에너지를 다시 당신에게 돌려줍니다. 그는 더 깊은 사랑, 더 강한 헌신, 더 확고한 보호로 답합니다. 존중은 통제의 도구가 아니라 관계를 살아있게 하는 교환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만약 그가 당신을 존중하지 않는다면, 당신의 존중이 계속해서 벽에 부딪힌다면, 그렇다면 그는 아직 성숙하지 않았거나 존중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존중은 반드시 상호적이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일방적으로 소진되는 존중은 결국 자기 배신으로 이어집니다. 그러므로 당신도 물어야 합니다. 나는 존중받고 있는가? 그가 나의 존재와 노력을 진심으로 귀하게 여기는가? 만약 그렇다면 그 존중은 당신을 더욱 빛나게 만들 것입니다. 아니라면 그것은 떠나야 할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존중은 남자의 내면에 불을 붙입니다. 그는 더 이상 세상 앞에서만 강한 사람이 아니라 당신 앞에서도 강한 사람이 됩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그는 당신 앞에서야 비로소 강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강함은 방어가 아니라 진정한 자신으로 서는 용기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결국 존중은 남자의 충성을 불태웁니다. 그는 존중을 주는 여자를 잊지 못합니다. 그의 무의식 깊은 곳에 나는 그 앞에서 충분하다는 기억이 남기 때문입니다. 그 기억은 다른 어떤 매력보다 강력한 힘을 가집니다. 그는 떠나지 않고 오히려 더 가까이 다가옵니다. 그러나 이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감정적 안전이 문을 열고 존중이 불꽃을 피운다면 이제 필요한 것은 그 불꽃을 지켜주는 연결입니다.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그러나 누구나 느낄 수 있는 보이지 않는 끈. 남자가 여자를 잊지 못하는 마지막 이유는 바로 그 연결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 그 신비로운 차원의 문 앞에 서 있습니다. 감정적 안전이 문을 열고 존중이 그 안을 밝힌다면 이제 남자가 여자를 잊지 못하게 만드는 마지막 요소가 남아 있습니다. 그것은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그러나 누구나 느낄 수 있는 깊은 연결입니다. 이 연결은 대화만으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끊임없는 문자나 늦은 밤의 긴 대화가 아니라 말이 없어도 흐르는 에너지 속에서 태어납니다. 남자가 은밀히 바라는 것도 바로 이 보이지 않는 끈입니다. 칼 융은 인간의 관계 속에 작용하는 힘을 집단 무의식과 원형의 언어로 설명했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처음 만났을 때조차 묘한 친밀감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무의식의 심층에서 서로의 상징을 알아본 순간입니다. 남자들이 여자를 향해 느끼는 설명할 수 없는 연결은 바로 이 심층에서 비롯됩니다. 그는 의식적으로 설명하지 못하지만 무의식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는 집을 찾았다. 이 연결은 아주 사소한 순간에서 드러납니다. 그가 불안에 잠겨 있을 때 당신이 아무 말 없이 곁에 있어 주는 것. 그가 농담을 던졌을 때 억지로 웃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눈빛이 반짝이는 것. 그가 말하지 않은 두려움마저도 당신이 느끼고 있다는 기묘한 직관. 이런 순간들은 무의식 깊은 곳에 흔적을 남깁니다. 그리고 그는 점점 깨닫습니다. 나는 이 사람과 함께 있을 때 설명할 수 없는 평화를 느낀다. 하지만 이 연결은 강요할 수 없습니다. 우리 연결되어야 해 라는 요구 속에서는 결코 피어나지 않습니다. 연결은 오직 당신이 온전히 존재할 때만 태어납니다. 휴대폰을 내려놓고 그의 눈을 바라보고 그와 함께 호흡을 맞추는 것. 그 순간 그의 신경계는 안정되고 그의 무의식은 속삭입니다. 여기서 너는 안전하다. 융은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남은 두 화학물질의 접촉과 같다.
반응이 일어나면 둘 다 변한다. 진정한 연결이란 바로 이런 화학적 반응입니다. 남자는 당신과 함께하면서 변합니다. 그는 더 부드러워지고 더 침착해지고 더 자신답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그것을 의식적으로 설명하지 못하지만 무의식은 분명히 압니다. 이 여자가 나를 변화시키고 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을 붙잡아주는 마지막 열쇠가 있습니다. 바로 일관성입니다. 많은 관계가 초반의 열정은 강렬하지만 시간이 흐르면 무너집니다. 열정은 불꽃처럼 타오르지만 안정된 토대가 없으면 꺼져버립니다. 남자가 여자를 끝까지 선택하게 만드는 힘은 결국 일관성에서 나옵니다. 일관성이란 완벽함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갈등이 없는 것이 아니라 갈등 속에서도 계속해서 선택하는 것입니다. 삶이 복잡할 때, 혼란스러울 때조차 여전히 그 곁에 서 있는 것입니다. 그 안정된 존재감이 남자에게는 전부입니다. 그는 속으로 말합니다. 세상은 변해도 너는 여전히 여기 있구나. 이 확신이야말로 그를 떠나지 못하게 만드는 힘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잊지 말아야 할 점이 있습니다. 많은 여성들이 일관성을 핑계로 자신을 희생합니다. 경계를 포기하고 욕망을 억누르고 끝없이 양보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 자기 배신입니다. 남자는 그것을 무의식적으로 느낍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버리는 순간 그는 더 이상 진정한 연결을 경험하지 못합니다. 따라서 일관성의 출발점은 자신을 지키는 데 있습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존중하고 자신의 필요를 분명히 하고 꿈과 행복을 소중히 여길 때 남자는 배웁니다. 그는 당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고 동시에 당신이 어떻게 자신을 사랑하는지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당신을 단순한 파트너가 아니라 삶의 동반자로 인식하게 됩니다. 이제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남자들이 은밀히 바라는 것은 단순한 육체적 욕망이 아닙니다. 그것은 감정적 안전, 진심 어린 존중, 설명할 수 없는 연결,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일관성입니다. 이 네 가지가 합쳐질 때 그는 떠날 수 없습니다. 그는 당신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선택하지 않을 수 없게 됩니다. 그러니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그의 마음속에서 집 같은 존재인가? 그가 그림자를 내려놓을 수 있는 안전한 피난처인가? 그가 존경을 보내고 싶은 이유가 되는 사람인가? 그가 설명할 수 없는 연결 속에서 평화를 느끼는 사람인가? 그리고 삶이 흔들릴 때조차 믿을 수 있는 일관성을 가진 사람인가? 만약 당신이 이 질문에 고개를 끄덕일 수 있다면 이미 답은 나와 있습니다. 그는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는 당신을 잊지 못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이야말로 그가 은밀히 바라는 모든 것을 품고 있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사랑을 쫓지 마세요. 사랑 자체가 되세요. 그 순간 올바른 사람은 반드시 당신을 향해 걸어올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